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사랑과 계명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자기의 양심 앞에 솔직히 말할 때 자기가 죄를 지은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주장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죄를 짓지 않는 의인은 없다고 말씀하셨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스스로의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없음을 시인하며 오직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는 길밖에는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스스로 자기의 죄값을 지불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전혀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죄 없는 자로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영원히 우리 죄를 다 청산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평생의 죄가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는다고 확실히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평생의 죄가 용서를 받고 의롭다함을 입은 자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확실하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고 천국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믿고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과 사랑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명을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14장 23절로 24절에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그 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계명을 짓밟아버리면 그것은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와서 그 철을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성경은 밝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시내산에 와서 모세 통하여 우리에게 지켜야 될 가장 근원적인 계명을 10가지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관계에 대한 계명을 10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이 계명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들이 계명을 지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가운데 살겠다고 결심한다면 누구든지 힘들지 않고 이 계명을 지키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그 누구를 불구하고 이 계명을 지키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계명 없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자기 마음대로 믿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구원은 값없이 받지만은 하나님과 사랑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기 위해서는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할 계명, 이것은 그 무슨 계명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 계명 중 첫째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신은 오직 우리 하나님 야훼밖에 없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오직 야훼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작품인 것입니다. 다른 신은 하나님을 반역한 천사장 루시퍼와 그와 함께 타락한 천사들과 귀신들이 다른 신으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다른 종교들은 이 루시퍼와 타락한 천사와 귀신들이 인간을 미혹하기 위해서 만든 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분 있을 수가 없고 아버지가 여러 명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 한국 모 교단 신학자는 기독교 이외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함으로 굉장한 무리를 일으켰습니다만 이는 첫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외에 우리를 살리고 구원할 신은 없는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 이외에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야훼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맹렬히 미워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계명 중에 특별히 이 계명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벌을 내리겠다 했습니다. 그러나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에게는 3, 4대까지 복을 내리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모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섬기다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친히 인도해서 가나안 땅에 심은 그 백성이라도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은 가차없이 맹렬한 노를 가지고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도 대대로 우상을 섬기다가 가난과 전쟁을 면치 못했는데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다시 문화라는 이름으로 동리마다 우상과 장성을 세우니 이게 도대체 웬 말입니까? 좀 밥 먹을 만하고 좀 살만하니까 처처에 장성이요 우상입니다. 저는 이것을 볼 때 몸소리 납니다. 언제 우상을 섬기고 장성을 세워서 이 민족 5,000년 역사에 잘 살아본 적이 있습니까? 오늘날 기독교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되고 난 다음 하나님을 경외한 이후로 이 나라 이 민족이 이런 정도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므로 우리는 결코 우상에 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상을 우리가 뿌리 뽑도록 이 민족이 기독교 복음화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나라 지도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되고 이 민족이 기독교를 믿어야 된다는 것은 그래야 우상을 발본색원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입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너는 너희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야훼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방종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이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 자인 것입니다. 왜 오늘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어느 심사 행동에서 그들보다 한술 더 떠서 부정한 삶을 사는 사람이 허다히 많습니다. 예수 믿는다 하면서 사기치는 사람, 공갈치는 사람, 반역하는 사람, 배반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입이 더러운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이 예수 믿는 사람의 어느 심사 행동을 보고 하나님을 비난합니다. 이러므로 이러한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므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언어 생활 중 존경심이 없이 만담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이러한 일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지극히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우리를 보고 믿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도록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도리고 이것이 하나님 백성된 자로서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넷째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유대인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주일날 부활하시고 성령께서도 주일에 강림하셔서 우리는 주일을 거룩한 날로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안식일을 토요일날 지키지 아니하고 주일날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골로새서 2장 16절로 17절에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 오늘날 어떠한 교파에서는 토요일 안식을 지키지 아니하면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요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한 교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모든 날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예수님께서 성령을 부으신 그날, 그날을 우리가 거룩하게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은 그날 거룩하게 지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고 하나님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공공의 생명과 행복을 위한 것 이외에 사사로운 일로 안식일을 어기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공공의 복지를 위한 것은 안식일날 섬기는 자세로서 일해도 괜찮지만 자기 개인의 사사로운 오락을 위해서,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안식일을 어기면 하나님께로부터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계명을 대단히 중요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계명을 짓밟아버리고 이 계명을 어기고 그리고도 하나님이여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인 것입니다.
계명을 어기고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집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줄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구원은 값없이 믿음으로 받지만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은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인간과 인간 사이의 윤리적 계명은 하나님께서 6가지를 주셨습니다. 그 윤리적 계명은 첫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야훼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공경이란 것은 삼가서 공손히 섬김을 뜻한 것입니다. 이 공손히 섬긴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어른으로 존경하고 잘 모셔야 되고 생활이 어렵지 않게 돌봐드려야 되고 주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은 한 교훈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한다고 해서 부모님이 예수 믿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아, 부모 공경하니까 예수 안 믿어야지. 부모를 공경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마라, 주일날 교회 가지 마라, 오늘 일을 해라 한다고 해서 아, 공경하라 했으니 그대로 지켜야지. 그것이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모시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가운데서 거기에 어긋나지 않은 한도 내에서 부모님을 어른으로 존경하고 잘 모시며 생활을 어렵지 않게 돌봐드리고 그리고 그 교훈을 받아들이는 그런 삶을 살라고 성경에 말을 했습니다. 난 오늘 아침 신문을 보고 깜짝 놀란 것은 자기가 어머니를 미워하는데 그 미워하는 어머니에게 밥을 차려드리고 잘 공양했다고 그 부인을 집 위에서 밀어 던져서 떨어져 가지고서 중상을 입었다는 신문 기사를 보았습니다. 며느리가 어머니 잘 섬겼다고 해서 그 며느리를 집에 지붕에서 밀어뜨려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게 하는 이러한 자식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부모 공경에 관해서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살인하지 말라고 말했었습니다. 남의 생명을 빼앗는 일과 자살한 일은 모두 살인입니다. 꼭 남을 죽이는 것만 살인이 아니라 자기가 자살하는 것도 살인입니다. 살인죄를 짓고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심판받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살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어머니가 어린애기를 낙태하는 수가 1년에 150만 건입니다. 우리 한국에 1년에 여성들이 잉태해서 그 잉태한 중에 낙태하는 수가 68%입니다. 얼마나 많은 생명을 오늘날 낙태란 이름으로 살인하고 있습니다. 저는 낙태하는 그 장면을 사진으로 찍은 것을 보았었습니다. 낙태하기 위해서 의사의 가위가 자궁 속에 들어가니까 자궁 속에 있는 무의식의 태아인 어린아이가 그 가위를 피해서 몸을 움츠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위로 팔을 꺾고 다리를 자르고 목을 자르고 그 다음엔 집게를 넣어서 코를 팍싹 깨가지고서 끌어냅니다. 살인 중에도 가장 처참한 살인입니다. 그것을 우리 한국에 무려 1년에 150만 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을 받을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살인천지입니다. 그뿐 아니라 남을 죽이도록 미워하는 것도 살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주님은 인간관계 속에서 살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특별히 낙태는 허락할 수 없습니다. 이런 중대한 살인에 관해서 우리는 깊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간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선진국에서는 거의 간음죄를 형법에서 제하여 버렸습니다. 이는 남녀 간의 애정 문제를 국가가 간섭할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문제가 지금 형법 개정안에 상정되어서 격렬히 찬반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구약 성경에는 간음한 자는 남녀 모두 사형에 처했습니다. 가차없이 죽였습니다. 성경에는 주님께서 모든 죄는 몸 밖에 있으되 간음하는 죄는 자기 몸의 죄를 짓는다고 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8절로 20절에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간음죄에 관해서 굉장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로 32절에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내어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은 것이 유익하며 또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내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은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주님께서는 간음죄에 관해서는 단호하게 지옥불로 형벌을 내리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오늘날 주님께서 이 간음죄를 막기 위해서 에이즈 같은 무시무시한 병을 허락한 것입니다. 에이즈 때문에 수많은 탐남 탐녀들이 오늘날 죄를 짓지 못하고 자숙하는 것은 자기의 육체의 목숨이 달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이 계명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 마음에 절실하게 받아들이고 지켜야 할 것입니다. 넷째로 도적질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도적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말라기 3장 8절로 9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학개서 1장 5절로 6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나 만군의 야훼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위를 살펴볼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넘이 되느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왜 우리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도산합니까? 중소기업 도산의 제일 첫째 이유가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물건을 만들어도 팔리지가 않는다. 그리고 계획을 잘못 세워서 그렇다. 그 다음에는 유능하게 사업을 운영하지 못해서 그렇다. 자금이 경색되어서 파산한 것보다는 판매가 되지 않아서 파산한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십일조를 도적질하고 난 다음 너희 모든 나라, 너희 모든 사업이 저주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저주받은 상황에서 아무리 일을 해서 판매가 잘 될 것이며 계획이 올바르게 세워질 것이며 그리고 일이 잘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는 흥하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는 망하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업이 안 된다, 경제가 어렵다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도적질한 죄를 회개하고 돌아서야 하늘이 복을 주면 땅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정당한 노력의 대가 아닌 수입은 다 도적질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십일조를 드리고 열심히 땀 흘려 노력해서 정당한 방법으로 복을 받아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LA 흑인 폭동 사건 당시 탈취당하는 한국 상점들을 저는 일본에서 텔레비로서 생생히 보았습니다. 불이 붙고 아비규환의 그 지경에서 많은 히스패닉 사람들이 모여와서 상점에서 그냥 걸상을 가져가고 이복가지를 산더미처럼 앉으면서 안고 희죽희죽 웃고 기뻐 뛰며가는 것입니다. 남의 물건을 탈취하고 남의 물건을 훔쳐가면서 그것으로 좋아서 춤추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실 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도적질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도적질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느냐? 결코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지 아니하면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자기의 땀 흘린 대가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많은 재산에 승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고 말했습니다. 거짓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말을 하면 그 뒤에 마귀가 반드시 조종하고 마귀의 신에 잡힙니다. 성령은 진리입니다. 참을 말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 때문에 혹은 파당을 지어 이웃을 공격하기 위하여 거짓말로 참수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날 목사들도 거짓말하고 장로들도 거짓말하고 안수집사, 권사, 집사, 평신들도 너무너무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저는 35년간 목회했지만은 오늘날 만큼 성도들이 거짓말을 많이 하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대교구나 교구나 구역에 문제가 생겨서 조사를 나가보면 뭘 거짓말합니까? 아예 새빨간 거짓말을 눈살 하나 찌푸리지 않고 그대로 합니다. 오늘날 거짓말하는 귀신이 교회까지 침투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고 떨림으로 거짓말하는 죄를 회개하고 진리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령을 모신 사람이, 성령은 진리인데 어떻게 얼굴도 하나 붉히지 않고 거짓말을 그렇게 합니까? 회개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라고 말했습니다. 탐심 즉 욕심이 죄의 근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타락했습니까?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탐내어서 그것을 까먹었습니다. 탐심이 곧 원죄인 것입니다. 죄란 것은 빗나갔단 말인데 탐심이 생기면 정상적인 삶의 방향을 버리고 빗나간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탐심을 버려야 됩니다. 정상적인 삶 속에도 우리가 사업할 때도 욕심으로 투자해서 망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일을 할 때 내 마음속에 버겁다, 이건 내 마음의 욕심이라고 생각이 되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욕심이 바로 나중에 비정상적인 운영을 하게 되고 그 결과로 파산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욕심만큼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탐심을 가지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분수를 지키며 열심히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분수를 따라서 자기 능력껏 열심히 해서 점점 점점 발전해 나가는 것이 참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데 지켜야만 할 최소한 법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법을 어긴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하고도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러므로 구원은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몸을 찢고 피를 흘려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값없이 받습니다. 무조건 믿음으로 하나님은 구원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지만은 그 이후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기도 응답을 받고 은혜와 축복을 받으면서 살려면은 계명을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계명을 어기는 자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관계가 사라지고 언제나 하나님의 채찍을 받고 징계를 받으며 슬픈 가운데 발전 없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겨우 턱걸이로 천국에 올라갈까 그런 정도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부흥시켜야 될 것은 오늘 믿고 성령 받고 은혜 받은 부흥 위에 반드시 우리가 계명을 지키면서 이 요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경건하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이 운동이 오늘 여러분 개인의 가슴 속에 교회 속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한국 교회 하나님의 계명 지키는 운동이 절실하게 필요하옵나이다. 은혜 운동은 일어나고 성령 운동은 일어나고 하나님 말씀 읽기 운동도 크게 일어나는데 오늘 한국 성도들이 계명을 짓밟아버리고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못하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1천만이 넘는 성도가 한국 땅에 있으면서 우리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사회에 조금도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게 언어심사 행동을 하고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므로 원하오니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의 능력과 권세로 주의 계명 지키기 운동을 다시 한번 우리 개인의 마음과 우리의 구역과 우리의 사회, 우리의 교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명을 저버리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저버리는 자가 되옵니다. 계명을 짓밟는 자는 하나님께 반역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옷깃을 여미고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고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